자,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하라고요? 냉동해 놓으면 됩니다. 여러 개로 촉촉 해놓고 쓰시면 돼요. 자, 다음 요리 뭐 할 거죠?
다음에는 여러분들 뭐 누구든지 하실 수 있는 거예요. 홍합밥. 홍합밥을 한번 해볼게요.
홍합밥! 어, 홍합밥 만드는 거 어렵지 않아요?
어, 아니에요. 너무너무 쉬워요.
자, 한번 그러면 레시피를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일단 자, 일단 쌀 준비해 주시고요.
쌀.
예, 쌀 위에다가 이 양파 그리고 표고버섯 그리고 홍합을 올릴 거예요.
네. 어.
일단 밥솥.
아. 요 간장은 뭐예요?
어, 이 홍합밥이나 뭐 이런 밥들 있잖아요.
네.
이렇게 특별하게 뭘 올려서 하는 밥들은 양념 간장에 이렇게 비벼 먹으면 맛있잖아요. 그러니까 양념장이 필요해요.
아.
아, 요거는 약간 그냥 색깔과 간을 하기 위해서 간장이고요. 양념장은 다시 만들 거예요. 자, 일단 쌀을 이렇게 밥하는 거랑 똑같이 불린 쌀을 네, 깔아주시고요.
물에 불렸다가
자, 밥하는 거랑 똑같이
그 홍합을 넣었을 때 원래 하던 그 밥 물량이랑 어떻게 좀 다르나요?
네,
거의 똑같이 잡으셔도 돼요. 근데 홍합에서 물이 좀 나오니까 물 조금 적게 잡으셔도 되고, 단 만약에 여러분들 버섯을 넣으실 경우 버섯에 물을 좀 빨아들입니다.
아.
그러니까 그 감, 감량 저 하시고 음. 양파를 넣게 되면 양파에서 물이 좀 나와요. 그러니까 결론은 똑같이 잡으시면 돼요.
똑같다. <laughs> 맞아요.
질면 질어도 맛있어요. 예. 되면은 물 좀 넣고 다시 한 번 더 하면 되고. 예.
<laughs> 편하게 생각하세요. 음.
지금 밥 되지도 않았는데 벌써 맛있겠다고 홍합밥.
그래요?
어휴.
그런 다음에 자, 홍합을 이거 넣을게요, 그냥.
맛있어요. 네.
음. 홍합을 맨 위에다가 깔아주세요.
순서도 이대로 해야 되나요? 아니면 홍합 밑에 깔고 버섯 위에 올리고 막 이런
어, 네, 이,
사실 상관없어요.
것들.
대충 하시면 돼요. 그냥 막 넣고 어차피 비벼 먹을 건데 뭐 다 먹어버려요.
너무 빨리 매진되고 그냥 막 대충대충 하시는 거 아니에요?
다 팔았는데 뭐.
<laughs>
우리 원래 그래요.
어.
우리가 아쉬울 게 별로 없잖아 지금.
<laughs> 자, 이렇게.
예, 다 팔았어요. 아, 농담이고 여러분 이거 장난이에요. 예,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말고 우리, 예, 우리 같이 팀원분들 많이 해봐서 알죠. 이거 농담이고 여러분들 지금부터 많이 이제 인터넷 검색하시면, 예, 홍합 알, 알홍합 하는 데들 많으니까 보시고, 조금 기다리실 분들은 우리 본방 나갈 때 한 달 정도 후쯤 될 거거든요. 그때 기다리셨다가 검색하시면 오늘하고 거의 똑같은 조건으로 올라와요. 근데 단 그때 서둘러셔야 돼요. 이렇게 본방 보시다 말고 본방 꼭 봐야 돼요. 시청률이 좀 나와야 이걸 계속 하지. 그러니까 그다가 바로 검색하시면 이거랑 거의 같은 조건으로 하는데, 예, 아쉬운 거는 한 오 분, 십 분 안에 다 팔려버려요, 그거는. 예, 그럼 그 다음에 가격 순서대로 다 계속 살 수 있으니까, 예, 조금 비싸게 사면 어때요?
아.
다 인건비로 들어가는 겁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음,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마무리로 지금 보십시오. 정원 씨가 간장을 살짝 넣어요.
네.
예, 간장 살짝 넣어서 향도 살리고 빛깔도 살리고.
음.
이렇게 해서 제가 가서 대신할게요.
네.
간장은 아무 간장 상관없는 거예요?
예, 아무 간장 상관없어요. 진간장이면 더 낫고, 뭐 국간장도 괜찮고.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밥솥에다가, 자, 이렇게 해서 넣어서, 아이고, 아이고.
응, 희철 씨, 양념장 만들자.
이거 잘못 배치해놨구나. 자, 이렇게 해서 뚜껑 닫아놓고 닫고 취사를 누르면 되는데, 홍합 사시면 이 밥솥 줄 것 같지요?
양념장.
안 줘요. 자, 언제 우리 밥솥도 팔아보자. 자, 이렇게 하시면 되고, 아이고, 더워. 자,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되고, 대면 어떻게 되냐면 옆에 이렇게 갖고 와.
저기다 다 안 되나?
원래 홈쇼핑 이런 식으로 하잖아요.
조금만 더.
네.
자, 완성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밥을 안 치면, 오.
자,
이야,
와!
얘가 이렇게 변하는 거네요.
자, 이거를 좀 이렇게 일어주세요.
우와.
갖고 와. 여보, 꺼내.
이렇게.
밥솥 꺼내서 저것이 줘.
그래. 뜨거워요, 뜨거워. 와, 이게 완성됐습니다.
와, 네.
오! 이거 보세요.
와, 향이 너무 좋다.
잠깐만요, 여러분 따라오세요. 이 홍합밥을 섞는 동안에 우리 양념간장의 달인, 예, 희철이가 양념간장을 만들 겁니다. 근데 이거 신경 쓰지 마세요.
자,
자, 저 홍합밥 계속 하세요.
부추 먼지, 먼, 먼지가 너무 많아.
자, 살살 이렇게 죽같이 하지 말고 이렇게 일어주세요.
간장, 간장, 부추, 간
아, 냄새 너무 좋다.
넣을게요, 그냥.
고춧가루.
그죠?
와.
다음에 네가 이따 얘기 설명하세요.
음, 이거 봐.
다진 고추, 간마늘.
와, 이거는 뭐 반찬이 필요 없네요.
야, 냄새 끝장난다.
반찬이 여기다 그냥 양념장 맛있게 만들어서 싹싹 비벼 먹으면 정말 한 끼 식사로 너무 든든하지.
설탕 이렇게 굵은 고추, 참기름.
그죠?
야, 이게 홍합 알이 진짜 탱글탱글하게 느껴지네요, 그냥.
자, 좀 담아볼게요.
네, 접시 갖다 드릴게요.
야, 냄새가, 와.
네, 밥그릇 하나. 요거. 자.
자, 양념간장 만드는 거 보여줘.
자, 이제 양념간장 만드는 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부추입니다.
양념왕 김선생.
아, 요걸 재료를 찍어주세요.
네.
부추입니다.
부추.
부추,
부추 넣고.
자, 부추를 넣고,
사실 여러분 양념간장 만들기 싫으면 대충 간장에다 비벼 드셔도 돼요. 이거는 너무 정식이고 그냥 간장만 해도 맛있어요.
그죠.
음,
하...
홍합 자체가 맛있으니까.
그죠, 그죠. 사실 양념장 굳이 안 만드셔도 되고, 그리고 여기
대파.
대파.
파,
아우 더워.
근데 양념장도 만들어주시면은 이제 대파, 부추 농가에
청양고추,
청양고추.
많은 도움이 되겠네요.
그렇지.
네. 고추 농가에도 도움이 됐고요.
굵은 고추. 없으면 안 넣어도 돼요.
고춧가루 농가에도 도움이 됐고요.
야, 이거 비빈 거 빨리 보고 싶다. 와.
그냥 고춧가루. 근데 굵은 고춧가루 없으면은 그냥 고춧가루 넣으셔도
고운 고춧가루,
아무거나 쓰셔도 돼요.
되고, 예.
고춧가루는 아무거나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사실 뭐 이거 안 넣으셔도 되고. 자, 간마늘.
간마늘. 어, 양념장도
간마늘. 자, 설탕.
너무 맛있겠다.
설탕.
설탕. 자, 그리고 간장을 쭉.
간장 포인트 있죠, 여러분들. 포인트 잘 봐두세요. 간장이 완전히 위로 나오면 안 돼요. 거의 나올랑 말랑 정도 해야 채즙도 나오고 나중에 가, 맛있어요.
자, 그리고 살짝 비비다가 살짝 섞다가요. 자, 여기에 이제 여러분 참기름입니다.
오! 참기름.
참기름.
아, 쪼르륵.
참기름을, 아, 이 참기름 향.
아,
자, 이렇게 섞으시다가 이제 깨,
깨.
마무리 깨.
깨. 근데 사실 이렇게까지 안 하셔도 돼요. 자, 이렇게 아. 비비면은 자, 완성품이
그거예요.
그게 완성품이에요.
<laughs>
완성됐습니다.
접시.
자, 이제 아, 완성 못 참았어.
완성품 없어요, 저.
미안, 미안, 미안.
자, 어, 지금 음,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일단 향, 일단 뭐 요 참기름도 들어가 있고 맛있는 건 다 때려박아서,
요렇게 해서,
뭐라고?
아, 맛있는 거 다 집어넣어가지고 자,
사람이
자, 와.
홍합밥과 같이.
야, 이거, 이것만으로도 맛있겠지만,
아, 냄새.
그냥 예.
홍합밥으로
사실 이 정도면 홍합밥 아니어도 맛있어요.
자, 지금까지 양념장 김희철 선생님이셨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양념 김선생.
자, 자, 홍합밥.
참 비벼서 한번.
이렇게. 네.
네.
제가? 제가 먹어요?
네네네.
음. 아, <laughs> 양념장. 와, 정말. 이렇게 좀 넣으시고. 이런 거는 정말 슥싹슥싹 이렇게 비벼야 돼요.
맞아요, 맞아요.
와.
아, 역시 배우신 분.
슥싹슥싹. 음, 자.
돌아버리겠다. 와.
탱탱한 홍합 이렇게 얹어서.
와.
배우신 분, 배우신 분.
배우신 분, 배우이신 분.
배우신 분.
음.
<laughs> 맛있겠다.
여러분!
홍합 넣으세요.
<laughs>
<laughs> 꼭이요. 아, 너무 맛있다. 음.
자, 급하게 우리 양피디님 급하게 소식 전해드릴 게 있다고 합니다.
네?
동준 씨, 어떤 소식이죠?
네, 급하게 추가 물량을 준비한 거라 추가된 천 박스 중에 이제 사 일날 배송이 오백 개가 될 거고요. 이제 십오 일 배송이 오백 개가 된다고 합니다. 이런 이유 이제, 이제 곧 설이 다가오기 때문에 이제 어머니 분들께서 많이 까주시는데 또 시간이 좀 필요하다고 하니까 일일이 손 수작업으로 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조금만 이해, 양해 부탁드리고요.
음. 네.
또 깐 홍합, 또 안 깐 홍합, 어떤 홍합이든 많은 사랑으로 여러분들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 깐 홍합도 나중에 본방 보시면 아시겠지만 안 깐, 깐 껍질 있는 홍합이에요. 안 깐 홍합, 깐 홍합 헷갈리네. 껍질 있는 홍합도 여러분들 본방 보시면 되게 맛있는 거 많이 나가요, 정보가. 그래서 요번에 깐 홍합을 구매하신 분들 아니면 나중에 껍질 있는 홍합도 많이 좀 구매해 주세요. 홍합을 구매 많이 해주시는 게 농가에 되게 도움이 많이 됩니다.
어? 잠깐만.
<laughs> 이게 뭐예요?
어, 뭘 보고 놀라셨지?
네.
어?
<laughs>
여기 피아노가 있네? 이게 피아노가 왜 있지? 혹시 연주 한번 부탁해도 될까요?
자, 뮤직 큐!
나랑 그리워하는데 맘처럼 구매할 수 없어.
자, 갑니다.
돌아.